일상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언니 story mom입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아이들하고 같이 지내면서 또 식사 중에 대화 방법과 또 아이들 픽업하면서 이야기 나눌 때가 있거든요. 그때 요즘에 어떤 이야기 나누는지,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아이와 함께 있을 때 다른 사람을 만날 때 제가 아이를 어떻게 소개하는지 <laughs> 그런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식사 중에 이제 막내랑 큰아이랑 저랑 식사를 그때 하고 있었어요. 근데 큰아이가 보통 학교에서 있었던 그날따라 이제 재미난 이야기를 좀 해줬거든요. 같이 웃다가 아이가 말하는 중에 친구 얘기하다가 그 친구가 개이득을 봤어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막내 같은 경우에는 오빠하고 너무, 오빠가 평상시에 그런 말 안 쓰다 보니까 아, 오빠 너무 이상하다. 오빠가 쓰니까 너무 안 어울린다. 자기 친구들이 쓰면 되게 재밌는데 오빠가 쓰니까 좀 어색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약간 그때 이제 저는 조금 유머러스하게 그 상황을 조금 <laughs> 얘기하는 거를 좀 좋아해요. 그래서 아, 엄마도 그거 좀 가끔 쓰고 싶은데 그래도 되겠니? 그랬더니 아이들이 그냥 쳐다보더니 엄마는 좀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거기서 이제 한 발 더 나아가서 너희 친구들 만났을 때 엄마가 아이스크림 사주면서 너희 아줌마 만나서 개이득이지! 이러면은 친구들이 재밌어하지 않겠어? 막 그러면서 친하게 좀 친밀하게 느끼지 않겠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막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춘기다 보니까 아, 엄마 나 그러면 엄마 아는 척 안 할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식사 중에 조금 좀 웃을 수 있는 가벼운 그런 것들을 좀 하면서 분위기를 즐겁게 하는 것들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아이들 칭찬을 좀 많이 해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큰아이의 동기부여를, <laughs> 동기부여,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가 됐다고 해서 그 얘기를 좀 나누고 싶은데요. 이제 차에서 아이가 잘 때도 있고 또 음악을 들을 때도 있는데 그 시간이 좀 길지는 않아요. 그 대화 시간이 길지 않은데 아이가 이제 그 공사 중에 좀 이렇게 위험하게 하시는 분을 봤나 봐요. 그래서 좀 걱정을 하더라고요. 그때 저도 아이의 말을 들으면서 좀 안타까움이 있는 거예요. 아, 다치시면 어떡하지? 막 이 생각이 좀 들면서 저 어렸을 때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좀 형편이 어려웠던? 그러니까 그게 여러 가지가 막 가난이라는 것과 연결이 되면서 엄마는 근데 좀 형편이 그때 어려웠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꽤 많이 어려웠던 것 같은데 그때는 다 사는 게 비슷비슷해서 그런가 엄마 행복했던 기억만 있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이가 엄마 시대 때는 GDP가 얼마였고요. 지금은 얼마고요. 자기는 역사상 한국이 가장 풍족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선진국 대열에 들어갔다. 아이가 되게 뿌듯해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는 너무 많은 혜택을 받은 세대 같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저도 이제 연결이 되면서 제가 뭐 고상한 스타일은 아니지만 또 어른으로서 같이 대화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끌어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너무 쉽게 쉽게 접근하죠. 그러면서 아, 우리가 일제시대에 태어났거나 아니면은 전쟁통에 태어났으면 어땠을까? 이제 그렇게 물어봤더니 아이가 아, 자기 그랬으면 너무 힘들었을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는 그래도 원하는 것도 할 수 있고 또 배우는 것도 할 수 있고 사는 것도 살 수 있고 한데 아, 그때 태어났으면 자기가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너무 그때 태어나신 분들이 아, 좀 되게 힘들게 사셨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맞아, 맞아. 엄마도 그랬을 거고 태어났는데 이제 엄마 아빠가 안 계시거나 고아로 이제 태어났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뭔가 일제시대 태어났을 때는 많이 핍박을 받는 그런 시대에 태어났거나 그랬다면 지금처럼 공부는커녕 아무것도 못했겠다, 그지? 막 그렇게 얘기하다가 아이도 막 끄떡끄떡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그분들이 계셔가지고 우리가 진짜 이렇게 많은 것을 누리고 있구나라는 얘기가 이제 아이가 좀 하면서 저도 그때 그 얘기를 좀 나누고 싶더라고요. 사람들이 이제 그 뭐 뭔가 가난하면은 지금은 안 그러지만 옛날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게으르다라는 것을 연결시키는 경우를 제가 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게 진짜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이의 생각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타이밍이 딱 그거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서 아이에게 물어봤던 것 같아요. 아, 너는 그 가난과 그런 게으름 그 연결을 어떻게 생각해? 그랬더니 아이가 자기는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유를 좀 물어봤더니 음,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그렇게 된 경우가 많고 그리고 누군가가 많이 뭔가 좀 혜택을 누리면 누군가는 더 혜택을 못 누리는 경우가 생긴다. 뭐 불균형이 생긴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옳다구니. <laughs> 저도 이제 그거를 말을 해주고 싶은데 아이의 생각을 먼저 들어보고 싶더라고요. 내가 먼저 말을 해버리면 아이가 말할 기회가 없잖아요. 그리고 아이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자기 생각을 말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에게 먼저 물어봐서 그 얘기가 나왔고 또 생각이 많이 비슷한 거예요, 저랑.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맞아. 막 여러 가지 상황에서 내가 뭐 돈도 없고 그랬을 때 이제 아르바이트 같은 걸 할 때 돈을 많이 주는 위험한 아르바이트를 아까 저 공사하는 것처럼 그런 데 하실 수도 있잖아. 그랬을 때 사고가 나는 경우가 간혹 있어. 그러면 그 사람은 또 뭐 다칠 수도 있고 더 많이 어려워지는 상황에 처할 수도 있지. 막 그랬더니 아이가 어, 맞아요 그러면서 아르바이트 학생들 뭐 예전에 뭐 롯데월드 같은 데서 다치거나 또 뭐 스크린도어인가 거기에 또 다치고 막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더라고요. 어디서 봤는지. 그래서 그 얘기하다가 아, 우리 아들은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으니까 또 누군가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너가 많이 받은 거를 좀 나눠야 될 거라는 생각이 엄마가 든다. 그랬더니 아이도 끄떡끄떡하면서 자기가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가 좀 더 분명해졌다? 그러면서 엄마 나 그런 얘기 들으면 되게 동기부여가 돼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그 이유가 있음을 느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진짜 막 그런 걸 의도해서 말한 건 아니었지만 아이가 그걸 좀 더 이제 아이가 어렸을 때야 그런 거를 그렇게 느끼지 못했겠지만 이제 고등학생이 되다 보니까 자기가 많이 받은 것들을 좀 이바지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까지 좀 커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동기부여가 된다니까 저야 당연히 좋았고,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시험 기간이다 보니까 자기가 뭐, 아, 좀 가끔 배도 좀 아픈 것 같고 좀 긴장이 많이 되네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그거 너무 당연하죠. 아무렇지도 않은 학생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내신이 너무 중요하니까. 그래서 그래도 너는 별로 안 심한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이제 얘기를 하면서 또 너가 이제 그 약간 예전에 좀 힘들었을 때 이제 극복했던 것들을 제가 조금 얘기를 하면서 아, 엄마는 그 너 상황이었으면 멘탈 나갔다. 엄마는 그거 진짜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얘기하니까 아이가 다시 생각이 나는 거죠. 자기가 잘 극복했던 경험. 그런 좀 열악한 <laughs> 상황 속에서도 이겨냈던 그 경험들을 한 번 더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처음에는 엄마 나 좀 멘탈이 좀 그런가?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이게 전환이 된 거예요. 내일쯤 되니까 아이가 엄마 나 생각해보니까 멘탈이 엄청 강한 것 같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 <laughs> 그러면서 어, 왜 강한 것 같아? 이제 얘기하니까 오히려 좀 실전에서 침착해진다. 그리고 막상 되게 떨렸는데 막상 시험을 치를 때는 떨린다는 그 생각조차 안 나고 막 이제 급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평상시보다 잘 나올 때도 있다. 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문을 딱 아이가 닫을 때쯤 그래 너 멘탈 강해 이러면서 이제 잘 가! <laughs> 이렇게 하고서 좀 헤어졌거든요. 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제 그거를 저도 몰랐었어요. 근데 실제로도 제가 이제 그렇게 느끼기도 하지만 아이들을 가다가 아는 분을 만날 때 그분들이 그 얘기를 좀 해주셨어요. 되게 아이들을 자랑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안 좋은 의미가 아니라 아이들에 대한 좀 자부심을 느끼고 아이들이 되게 그런 엄마를 볼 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또 아이를 많이 좀 좋아하시는 게 좀 느껴진다? 그 얘기를 좀 들은 적이 있었는데 저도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생각했을 때 제가 이제 만났을 때, 그러니까 사실 자기 자식을 안 예뻐하는 사람 없잖아요. 엄청 사랑하잖아요. 근데 약간 한국 정서상 좀 약간 아이들 만나면 이제 조금 밑으로 하는 그런 게 좀 깔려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젊은 엄마들은 안 그러신데, 근데 저는 이제 약간 만날 때 제가 이제 소개할 때 되게, 소개는 되게 짧아요. 아, 우리 큰아들이에요. 뭐 우리 둘째예요. 우리 막내예요. 할 때 제가 되게 행복해하는 표정으로 말을 하고, 그냥 그 자체가 조금 자부심? 또 아이를 좀 세워주는 그런, 그러니까 말을 길게 하는 건 아닌데 소개를 할 때 제가 이제 아이 어깨를 막 두드리면, 아, 우리 저기 둘째예요. <laughs> 그리고 아, 우리 막내예요. 이러면서 되게 행복해하는 그런 표정? 그런 것들이 조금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도 느끼는 것 같아요. 엄마가 다른 사람들한테 자기를 소개할 때 되게 자랑스러워하는구나. 그런 거를 은연중에 느끼더라고요. 어떤 얘기는 안 해요. 뭐 우리 애가 뭐 했어요. 뭐 그런 얘기는 없어요. 아이들도 원하지 않고 그런 건 없는데 그냥 그 아이를 바라보는 눈빛과 또 아이를 소개할 때 그 한마디에서 우리 내가 사랑하는 아이예요 라는 그게 그 태도나 이런 거에서 조금 전달이 되는 거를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근데 혹시나 그렇지 않으신다면은 진짜 아이를 칭찬하는 말로 여기가 칭찬하는 방법은 너무 많지만 사실은 아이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세워주는 거를 되게 자부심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때 <laughs> 그냥 소개할 수도 있어요. 우리 애요라고 할 수 있지만 조금 더 실제로도 엄마도 우리 아이, 엄마 엄청 소중한 내 아이를 소개시켜준다? 그런 그 뉘앙스로, 그런 뉘앙스로, 그런 표정으로 조금 이야기를 해주시면 아이가 좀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세 가지 <laughs> 이야기, 되게 좀 평범한 이야기지만 전 진짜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평범함이 저는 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엄청 대단한 그런 진짜 대화 기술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아이하고 편안하게 밥 먹으면서 또 차 안에서 너무 쉽게 동기부여를 아이가 받았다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도 누군가에게는 좀 도움이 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조금 <laughs> 네, 일상의 그런 경험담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언니 story mom이었습니다.